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몬타나 맨션에 왔습니다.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음악의 뮤직비디오를 찍기 위해 왔습니다.
조금은 차갑게 느껴지는 공기에 표현 못할 그리움 찾아와.
이제 좀 홍콩에 적응한 것 같은데 <laughs> 벌써 3일째라니 내일 가야 하네요. 실제로 뵌 팬분들께서는 제 성격을 한 번에 아실 텐데 좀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다른 경우로는 좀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곡은 되게 주제는 되게 한 번에 갑자기 정해졌던 거라 쓰는데 많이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연인과 헤어진 뒤에 이제 똑같은 평범한 길을 걷고 있었는데 그 사람과 같이 다녔던 그때의 공기를 만난 거예요. 잊었다고 생각하고 잘 살고 있었는데 그 공기를 만난 뒤부터 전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 버리는, 그 사람을 잊는 일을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, 뭐 이런 느낌의 곡이에요. 노래 자체가 되게 막 너무 슬프고 이런 것보다는 되게 잔잔한 쓸쓸한 그런 걸 나타내는 거라서 약간 그런 감성적인 느낌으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많은 생각에 잠겨있는 모습을 담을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이렇게 제가 직접 참여하는 앨범이 더 많을 것 같고 그렇게 해야 이제 저의 색깔을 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열심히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.